안녕하세요. 제가 내일 주말이라 한 26km 정도 롱런을 뛰려고 해요. 뛰기 전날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한번 제가 먹는 음식들 보여드릴게요. 대회 같은 것도 그렇고 보통 오전에 있잖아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먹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이렇게 큰 식사를 하고 가서 뛸 수는 없기 때문에 전날 먹는 게 정말 많이 중요하다고 해요. 전날 먹는 힘으로 뛴다고 하는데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를 해서 간이나 근육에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을 하는 거를 carb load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좀 하면 좋을지 사실 저도 경험이 많지 않아서 아주 과학적이게 그렇게는 또 잘 모르지만, 그리고 제 몸을 그렇게 많이 테스트를 해볼 만한 그런 경력도 없었고 그냥 좋은 탄수화물로 집에서 좀 충분히 먹어보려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침에 아이들 먹는다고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이게 오트밀 팬케이크인데 이건 제가 위에 저기 참고하세요. 아래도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제 채널에 있어요. 오트밀 팬케이크 한 두 종류 정도 있을 텐데 두 장이 남아서 이걸 제가 먹을 거고, 고구마도 굉장히 좋은 탄수화물이잖아요. 에어프라이어에 한 25분 정도 구웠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전형적인 약간 물기 많은 미국 고구마인데요. 어느 고구마나 당연히 좋겠죠? 레이스 전날 같은 때는 좀 흰빵, 흰쌀 위주로 먹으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흰 파스타. 근데 그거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워낙에 하얀 거를 너무 많이 먹으면 좀 나중에라도 좀 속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섬유질이 있는 걸 먹는 게 익숙해요. 예를 들면 고구마나 오트밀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섞어가면서 드시거나 좀 더 정제된 게 좋으시면 그런 걸 드셔도 되고. 사과도 하나 먹고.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한 번에 되게 많이씩 먹는 거는 그전보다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이제 달리기 시작을 하면서 좀 많이 배가 고파졌거든요. 좀 많이 먹어요. 근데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제 나이쯤 되면 소화가 조금 안 된다고 되게 적게 드시는 여자분들 많으세요. 남자분들도 그런 분들 있으시겠지만, 근데 운동을 하고 <laughs> 살이 안 빠질지언정 운동을 많이 하고 많이 먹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4개만 먹어요. 팬케이크랑 항상 메이플 시럽으로 먹어요. 100% 메이플 시럽. 요거트에다가 좀 섞어 먹으면 좋더라고요. 이거는 캐슈로 만든 비건 요거트인데 캐슈 요거트, 식물성 요거트. 메이플 시럽 조금 충분히 섞어요. 왜냐면 뿌려 먹을 거거든요. 여기도 다 뿌려. 또 좀 뿌려보고 몸에 좋은 거니까. 자꾸 뛸 때 너무 배가 고프니까 진짜 많이 먹어야겠더라고요. 에너지젤도 무한정 먹을 수는 없잖아요. 또 너무 많이 들고 뛸 수도 없는 거고. 미리 먹어놓는 게 진짜 중요한가 봐요. Hemp seed. 약간 단백질도 있고 좋은 지방도 있고 여러 가지 비타민, 미네랄. 이렇게 토핑으로 요거트나 다른 데 토핑으로 이렇게 뿌리면 되게 괜찮아요. 부담이 없어요. 다 됐어요.
점심은 파스타 만들어 볼 거예요. 한식이 정말 carb loading 하는 데는 최고인데 사실 미국에서는 이제 레이스 전날 먹는 거 이런 거 얘기하면 파스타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파스타를 만드실 때 주의할 점은 좀 가볍게 만드셔야 돼요. 정말로 그냥 carb, 탄수화물에 집중하셔야지 이렇게 크림 소스나 너무 지방질이 많은 재료를 쓰는 거는 권하지 않아요. 혹시 속이 불편하거나 이제 무거울 수가 있기 때문에 냉동 옥수수도 넣어보고, 옥수수가 정말 탄수화물이 많잖아요. 토마토 그냥 넣어보고, 마늘, 양파, 시금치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히 만들어 볼게요. 약간의 허브 향신료, 통조림, 이렇게 diced 토마토 뭐 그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꼭 파스타도 이렇게 소스 같은 거 있어야 만드는 거는 아니에요. 스파게티 사용할 거고, 여기 파마산 치즈 조금만 뿌려볼게요.
Down right here. Anything else I can get you at the moment? No, I think we're good.
사실 저녁은 밖에서 피자를 먹고 와서 이거 지금 만들어 놓고 내일 아침에도 먹고 하려고요. 파인애플 볶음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볶음밥이 정말 carb loading 하는데 진짜 좋은 메뉴 같아요. 돼지고기, 간고기 좀 같이 넣어주고요. 그러니까 닭고기나 새우 같은 것도 다 파인애플이랑 잘 어울리는 재료인 것 같아요. 감자는 이제 좀 더 탄수화물을 <laughs> 먹어보겠다는 저의 의지이고요. 양파, 이거는 피망, 색깔 좀 예쁘게 마늘이랑.
확실히 미국에서는 이 carb loading 식단이라고 하면 파스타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이제 만들어 먹었던 것처럼. 근데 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먹는 이런 밥을 기본으로 한 메뉴들이 진짜 러닝 식단에는 최고예요. 집에서 만들면 또 그렇게 되게 기름지지도 않잖아요. 적당히 지방을 쓰지만 그리고 탄수화물은 좀 높고. 제가 만든 이 카보로딩 음식들이 좀 좋은 아이디어를 드렸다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좋은 러닝 식단에 대한 아이디어나 생각 있으시면 아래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로 다음 영상에서 봬요.